여름을 지키는 보양식. 더위는 건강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끼칩니다. 여름병에 대한 대처법 중에 하나가 바로 보양식입니다. 체내 기능을 안정시켜주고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주는 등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특히 보양식이 더욱 중요한데 그 이유는 더위와 땀 때문에 체내 물분이 손실되고 신진대사가 떨어지기 냉면, 미역국, 보리차, 수박 등이 추천됩니다. 냉면은 체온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더위를 식히기에 좋습니다. 미역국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체내 물분을 보충해주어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보리차는 체내 열을 내려주고 소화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수박은 체내 물분을 보충해주고 체온을 낮춰주는데 냉장고에서 차가운 수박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름철에도 먹으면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고기류나 유제품, 인공조미료, 커피, 홍차 등은 체내 열을 높여주기 때문에 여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절한 보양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면, 미역국, 보리차, 수박 등을 충분히 먹으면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